폭염에 빙글빙글 돌던 몽이네 찾아왔어요. 나야 나. 뭐. 사장님 오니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니 간식 줄 때는 가만히 있고 핥아주더니 다 먹고 나니까 짖으면 경계를 해. 예, 병원에 제가 치료비를 내서 좀 병원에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한번 여쭤보려고. 예? 여기 우주선 같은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우주선 같은 거 뭐지? 우주선 같이 생긴 거 희한한 장비가 있던데. 여기 동그래가지고. 저기 있다. 아, 드론이구나.
아,
아, 우주선 같은 게 있어갖고 저 드론으로 뭐 하는 거예요?
약 치는 거야.
아, 약 치는 거예요? 와, 최신식이네. 농약이요?
그래.
오. UFO가 내려온 줄 알았어요. 차 뒤에서 뭐 번쩍번쩍 비행기가 그러길래. 와, 요즘에는 저기 약도 드론으로 치나 보죠?
예, 이제 거진 다.
아, 거진다 그래요?
예.
와. 와! 우주선이다! 농촌 우주선.
많이 늦었네요? 저들이 씨가 많이, 아니, 이제 별이 많이 안 붙었어요. 별이 안 붙었다고요.
우와, 쫙 뿌리면서 가네. 뭐가 안 붙었다고요?
별이 다른 데 비해 많이 안 정들었다고.
예. 아.
이건 많이 늦은 변이에요, 이거?
좀 늦은 변이요.
아, 늦은 변. 그러면 뭐 괜찮아요. 근데 지금 병 올 때라, 이제 병 올 때예요.
그럼 약수 좀 격하게 좀 쳐줘요.
아니요, 독한 병 아니라 꼼꼼히 쳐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야.
저희 전포대가 한명 어디 맞나?
아, 이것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인가 보네. 와. 수고하세요. 잘 지냈어? 몽아. 나야, 나야, 나. 그래. 오. 그래. 아니야, 나야, 나야, 나. 자, 자. 나야, 나. 먹어, 먹어. 나야, 나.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계세요? 아, 저 택배기사예요. 택배기사인데 그 왜 옛날에 개들 예뻐하고 막 간식 주고 했던 택배기사예요. 아, 근데 얘 있잖아요. 얌전히 몽이 있잖아요. 얘가 지금 제가 폭염에 막 좀 상태가 안 좋아진 걸 봤는데 얘 제가 좀 치료비를 내서 치료를 해줘도 되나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예, 치료를 해주고 싶어서.
잠깐만 우리 아저씨 저기.
예. 계시면 잠깐, 예. 유난히. 자, 자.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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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몽. 예, 천천히 하셔도 돼. 몽. 몽. 다 먹더니 갑자기. 간식을 많이 갖고 올 뻔했다. 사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니, 쟤 있잖아요.
화장실에 있는데.
몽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뭐냐, 좀, 예.
뭐 조용해. 야.
어휴, 사장님 오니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니, 간식 줄 때는 가만히 있고 핥아주더니 다 먹고 나니까 짖으면 경계를 해. 얘, 병원에 제가 치료비를 내서 좀 병원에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한번 여쭤보려고.
안 타랄 거예요.
예? 아니, 이게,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얘는 병원에 갈라 그래도 이제 사장님하고 사모님 승인도 있어야 되고 누가 두 분 중에 한 분이 같이 가지 않으면은 데려가기 힘들 것 같고.
가기도 그렇고 지금 뭐 늙어서 뭔 치료를 하러
예.
응?
뭔 치료를 해보려고.
아, 그러니까 검사 뭐 예를 들면 강대 동물병원 이런 데는 크니까 그런 데 가서 뭐 좀 정밀, 예, 이게 얼굴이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뇌 검사나 이런 거에서 치료를 해주고 싶어서.
저거 그때 저거 먹었어. 내가 볼 때.
약이요?
예, 약 먹었어.
얘가 좀 이상해졌어.
쟤는
그래서 제가 이제 저 강원대학교 대학병원이나 또는 서울에 그런데 큰 데 가면 검사도 하고 치료를 잘해줄 수 있거든요.
몽아, 조용, 조용, 조용.
좀 돈이 좀 들긴 하지만 제가 그걸 내고.
제가 약 먹은 애들을 개를 키우면서 많이 봤어요.
예.
몽아, 몽아,
약 먹은 애들을.
아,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요?
애들이 그런 추세인데 안 죽길 다행이야. 그래서 내가 물을 많이 먹인 게 자꾸 안 했고 저거 해놓은 수밖에 없거든.
예. 예.
그때 데리고 와서 물을 계속 먹였어
아, 아.
몽아,
내가. 조용해. 조용.
몽.
그래서 저번에도 그 사장님하고 얘기 나눴잖아요. 근데 그 뭘 이제 쥐약이나 뭘 이제 잘못된 걸 먹어서 이게 이렇게 됐는데 얘가 나이도 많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뇌나 또는 어떤 이제 신경에 그것도 많이 노쇠화돼 있을 거니까 이상이 온 것 같은데.
아니, 그렇죠. 늙었죠.
그래서 근데 이제 치료를 제대로 하면 그래도 남은 생애를 좀 <laughs> 잘 살 수 있지가. 그래서 제가 치료비를 다 내고 한번 데려가 보면 어떨까 해서.
아이,
나이가 좀 많어, 얘가.
아이
얘 18살이잖아요.
예?
마음은 좋은데
아니, 18살까지는 안 됐고, 이제 지금 12, 3살?
예. 12, 3살 됐어요?
예, 18살 아니야.
아, 12, 3살.
무슨 두세 살이야.
아니, 12, 3살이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직?
괜찮아.
12, 3살이면 아직 좀, 12, 3살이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조용해. 조용해. 멋있게 먹고도 줬더니.
얘가 얼마나 점잖은데.
어?
<laughs>
점잖네, 점잖고. 아니, 얘 여기 혹시 찐득이 뗐나요?
응. 머리도 좋아요.
저번에 배달 왔다가 찐득이가 있더라고. 뒤, 여기인가, 여기.
내가 가끔 뛰어줘요.
뛰었어요?
아, 뛰었구나.
어.
예.
우리도 자주 뛰는데, 우리 아저씨.
내가 돌아다니니까 할 수가 없어.
이 풀어놓으니까, 멀리 안 가니까.
어, 예. 그러니까요. 얘 멀리 안 가고. 제가 진짜 놀랐어요. 폭염에 돌고 있어.
집 져준 것도 안 들어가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제가 여기 놓고 갔어요.
예.
예.
저번에 집이요 갖다 놓으셨대?
맞아요, 맞아요. 몽이집 써가지고 제가 갖다 놨어요.
어.
근데 그거 좀 너무 크기가 작아서 더 큰 걸 줘야 되나 싶었는데.
좀 적어갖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얘가, 예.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얘가 계집에,
뭐 착해요. 아이. 그래서 아, 그러면 사장님 계실 때 저녁에 한번 가서 여쭤보고 좀 병원에 같이 가면 어떨까 싶어서 큰 병원에.
그래서 아이 마음은 고마운데 내가 봤을 때도
예. <laughs> 예.
거의 저거예요. 가남 안 하고 뭐 아쉽긴 하지. 그때 약 먹은 게 살아있는 것도 다행이더라고 그때.
맞아. 얘 막, 얘 입에 비틀비틀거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뒤틀비틀 그랬어요.
예.
막 진짜 막, 예.
비실비실거리고 상태 진짜 안 좋은데 지금 조금 나섰어.
어, 많이 나섰어요.
예.
예.
아, 많이 났어?
저도 너무 걱정했는데, 지금 괜찮아졌어요.
고개가 약간 이렇게 뛰다가 지금 끼우뚱 해갖고,
예. 이제, 예. 그래도 좀 괜찮아졌어요.
응, 응.
그때는 심했는데, 처음에는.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좀
그래서 아, 병원은 그러면은 아, 너무 데려가고 싶다.
<laughs>
<laughs> 마음이 치료도 해주고.
몽아!
예.
몽아!
어디 여기 왔었어요? 택배 와서 오셨던 거?
네, 저 택배도 오고 한번 이제 요 밑에 집 택배 왔다가도 만나뵈러 한번 왔어요. 이거 여쭤보려고.
아,
예, 근데 저기 뭐냐, 얘 찐득이 떼주려다가 그 옆집 사장님한테 혼났어요.
음,
야, 주인 없을 때 가서 뭐해요? 가요! 막 그러더라고.
음, 아.
왜냐면 자기 개들이 짖으니까 이제. 예. 몽아, 그래.
앞집에 지금 차가 막 여러 대 들어온 것 같은데?
그러던데 누구 손님이 온 것 같아요.
몇 대 들어왔죠?
예, 맞아요. 막 올라가더라고요, 차가.
응. 개들이 하도 짖었어.
여기하고 저 집하고 양쪽에서, 양쪽 꼭대기에서 그냥.
저기도 지금 세 마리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 집도.
저 위에.
저 집도 세 마리, 우리도 세 마리.
저 집 개들도 많이 짖잖아요.
예.
맞아.
낯선 사람은 무조건 짖어.
얘 약간 저 뭐냐, 근육질 사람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몸이 <laughs> 약간, 예.
이거 얼마나 영리한지 저 사다리를 태우면은 앞에서 아주 쫙 중심 잡고 서 있어.
저 호리호리 해가지고. 아, 저 얘 17, 18 된 줄 알았어요.
그 정도
아니구나.
아니,
됐지요.
어, 그 정도 됐다는, 예.
그렇게 안 됐어.
그 정도 됐다니까 있잖아.
그렇게 나이 많어? 우리가 데리고 있은 지가 10년 가까이 되고, 그 전에
근데 우선 찐득이가 없네. 그때는 아주
맞아요. 여기에 큰 게 하나 붙어 있었는데 그 저쪽 사장님이랑 떼주려다 못 뗐어요. 그러니까 저쪽 사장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여기 사장님 오시면 말씀드려서 뗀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안 그래도.
와, 아저씨 말 잘 들어?
<laughs>
응?
기분 좋은데?
꼬리 흔들잖아.
<laughs> 사장님, 그 사장님 사모님 마음 잘 알겠습니다. 예.
저희 마음은 고맙죠. 신경 써주신.
예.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 뭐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녕! 안녕히 계세요.